오늘은 인쇄인의 날입니다. 인쇄 소상공인들의 생일인 셈인데요. 하지만 생일을 축하하기엔 현실이 너무나 참담하기만 합니다. 보도에 정용욱 기자입니다.
10여 가지의 인쇄기가 대부분 가동을 멈췄습니다. 달력이나 다이어리 제작 등으로 인해 1년 중 가장 바쁜 때지만 일감이 줄면서 현실은 그렇지가 못합니다.
10월에서 신학기 한 2월 말까지는 제일 바쁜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이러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기계들은 가동되지 않는 기계들이 너무 많고 실질적으로 가동되더라도 일부만 가동되고 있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생긴 것 같습니다.
70여 년 역사의 동구 인쇄거리가 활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각종 홍보 전단지가 앱이나 인터넷으로 대체되고 있고 큰 고객인 관공서도 자체 인쇄를 많이 하면서 폐업이나 이전하는 곳이 늘고 있습니다. 동구 지역의 인쇄소 수는 3년 전보다 25% 이상 줄었고 남아있는 곳도 5인 미만의 영세업체가 많습니다. 이러다 보니 수도권 대형 업체에게 수주 물량을 뺏기고 수익은 더욱더 악화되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마진이 없는데. 뭐 인건비 올라가지, 뭐 자재대는 올라가지, 단가는 계속 떨어져 가고 있지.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죠, 저희들은.
아시아 전당 개관과 함께 인쇄 거리도 부활을 기대했지만 전당 주변 활성화 사업에서 제외되는 바람에 침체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전당은 아무래도 문화를 기반으로 하는 그 토탈 개념 것들을 하는 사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인쇄 사업과는 직접적 연관성이 적고요.
한때 광주 동구의 중심 상권이었던 인쇄 거리가 지난 2006년 도청 이전 이후 활력을 잃기 시작하면서 재도약의 기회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용욱입니다.